사실 유전을 무시할 수가 없는데 그거는 사실 저희가 뭘 해도 바꿀 수가 없는.
고속노화 관심이
지금처럼 살면
저희처럼 살면 고속노화 됩니다.
안녕하세요. 척추 건강을 전해드리는 척추사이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즘 핫한 키워드인 저속노화에 대해서 우리 허리도 과연 저속노화가 가능할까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한번 토론을 해보겠습니다. 신경통증학회 <laughs> 작년에 뭐 발표 내용이나 이런 거 보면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뭐 수액요법, 뭐 운동 이런 거 치료에 대해서 학회에서 굉장히 집중해서 많이 듣게 되더라고요. 평소에 알던 주제가 아니니까 그거를 이제 보고 학회에서 배운 다음에 환자분들한테 적용을 시켜보고 있거든요. 수술 후에도 잔통이 좀 많이 남아있거나 아니면은 여러 군데가 안 좋은 분들은 이게 산화 스트레스의 영향을 좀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아는 지식이나 어떤 운동이나 이런 것들 꾸준히 시켜보면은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의외로.
허리가 사실은 이제 노화가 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황색인대라고 얘기하는 인대가 두꺼워지고 디스크 자체가 변성이 되면서 척추관이 좁아져가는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 이제 쉽게 말하면은 노화의 과정인데, 그 속도를 늦춰주는 거는 분명히 주변에 있는 근육량이라든지 이런 걸 늘리는 것도 마찬가지고, 또 이제 협착에 의해서 통증이 발생하는 게 물리적인 걸로 눌려가지고 생기는 것만 아니라 이제 화학적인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신경이 자극받아서 통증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유범석 원장님이 얘기하신 전신적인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환자분들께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김병관 원장님은?
저도 좀 운동시키죠, 저는. 강제로.
어떤 운동 시키시나요?
운동하시라고. 운동 안 하시면은 조만간 아파지실 거라고. 운동은 주로 저번에 영상 찍었던 그런 노인도 할 수 있는 조금 간단하면서 부상 위험 적은 거 위주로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산화 스트레스 때문에 이제 추가로 그런 근력 운동 외에도 유산소 운동은 웬만하면 꼭 끼워서 좀 해주시라.
근데 진짜 운동을 해야 노화가 느려지는 건 맞아요. 근력량은 키워줘야 되니까. 그래야 이제 결국은 기초대사량이나 이런 것도 올라가게 되고.
이런 기전들 결국 중요하지만 저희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사실 유전을 무시할 수가 없는데 이제 변형 수술 후 예후나 아니면 상태나 아니면 수술 전 상태나 이런 거에 대한 영향에 대해서 미국에서 발표를 한 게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그거는 사실 저희가 뭘 해도 바꿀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특히나 텔로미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희한테 주어진 시계 같은 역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시계는 정해져 있는 거고, 그러면은 결국 고속 노화할 수 있는 <laughs> 방법은 있는 것 같은데 저속 노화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고속 노화를 안 하는 방법이 있는 것뿐이지. 네.
감속노화.
<laughs>
<laughs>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진짜 유전 무시 못하거든요. 어떤 분들은 10대, 20대 이미 허리가 휘어 있고 협착 기미가 보이고 그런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70, 80대인데 오랜만에 허리가 조금 몸을 좀 썼던 좀 아파서 왔다 이런 분들도 있고 하는 거 보면 유전은 무시 못하고, 이제 그냥 내가 어차피 안 좋은 유전이다 그러면은 최대한 덜 망가뜨리는 방향으로 살면서 이제 텔로미어 끊기에서 결국에는 수술로 간다 아니면은 큰 치료를 받아야 된다 그런 시작점을 좀 늦게 잡는 게 최선 아닌가.
맞아요.
좀 고속노화
<laughs> 지금처럼 살면
관심이 있다면
저희처럼 살면
네, 저희처럼
고속노화로.
고속노화 됩니다.
살면 고속 노화하실 수 있어요.
저는 아침 일어나면 무조건 자전거 한 4km, 5km 타고, 예.
그래?
그러고 출근합니다. 그래야 좀 살만해요. 딱 아침에 일어나서 발을 딱 떼는 순간, 아, 발 뒤꿈치부터 아파요. <laughs>
네, 유 원장님은 발 닿으면 아프다 그랬잖아요. 전 눈 뜨면 아파요. 이게 하도 좋다 그러니까, 하도 좋다고 유범석 원장님이 하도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프로폴리스를 짜증나. <laughs> 이게 그 시니케어 프로폴리스를 속는 셈 치고 한번 먹어봤거든요. 일주일째 됐을 때 눈을 떴는데 안 아픈 거예요.
지육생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먹고 싶은 사람은 먹어야죠.
스트레스를 내려놓을 수 있어요.
걷기는 안 하고 근력 운동만 하고 있습니다. 그냥 맨몸 운동이랑 아령 같은 거 하는 거. 근데 그거보단 요즘 살 빼고 있어서.
체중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도전하려고 마운자로를. <laughs> 합병증이 사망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laughs> 근데 저 운동하고 있긴 한데, 진짜 아까 교수님 말한 대로 유전을 무시를 못해요. 아무리 해도 전 제 몸 망가지고 있습니다. 4, 5번 디스크 때문에 지금 <laughs> 계속 고생하고 있어요. 제가 원래 매일 운동하거든요.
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일 벌어져도 해결은 해줄 수 있어요.
마운자로?
<laughs> 오늘 저속노화에 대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저희는 그거와는 거리가 좀 먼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서 광속노화만 피해도 절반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도 스트레스 덜 받고 잘 먹고 잘 자는 거, 그런 단순한 거를 잘 하는 것부터가 시작이 아닌가 싶습니다. 매일매일 운동 챙겨서 하시고 좋은 음식 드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